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지난밤 모두 편히 잘 쉬셨나요? 오늘은 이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오후 열두 시 팔 분. 모두 맞점하시고, 물론 이 영상은 저녁에 올라가겠지만, 네, 모두 맛있는 점심 식사하시고, 저는 오늘도 필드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날이 보이시는 바와 같이 우중충하고 뭐가 쏟아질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날씨 자체는 상당히 포근한 편입니다. 그래도 다리 밑에 가만히 서 있으면 춥다는 거. 네, 어제도 상당히 추웠는데 일단 오늘, 어, 계획은 사실 이렇습니다. 오늘 여천교에서 먼저 어, 상황을 좀 두드리고 여기서 한 세네 시간 하고 네 시쯤 원래 이제 동면터 항상 가는 여암교에 오늘 wading을 좀 강행하려고 wader까지 지금 다 챙겨왔어요. 근데 오늘 이제 아내가 둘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오늘 생일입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과 좀 시간을 보내고 멀리 좀 청주 나가서 시간을 보내고 영화도 보여주고 뭐 올 테니까 이제 애들 나머지 첫째하고 막내 어린이집 하원 시간에 맞춰서 좀 제가 오늘은 애들을 좀 받아달라고 연락이 와서 일단은, 어, 계획이 살짝 틀어졌습니다. 원래 여기서 하다가 바로 동면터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만약 제가 애들을 받게 될 경우는 이제 여기서 하다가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 중인 것은 여기서 하다가 애들 받으러 집으로 갔다가 다시 나와서 이제 바로 동면터로 들어가서 wading을 할지 어떻게 할지 좀 상황 흘러가는 걸 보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일단 네, 시작을 하겠고요. 이따 상황 봐서 동면터 오늘 한번 두드려 보는 것까지 그렇게 오늘 두 섹션, 두 구간을 나눠서 한번 좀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시작은 어, 십분의 일, 지금 십분의 일 지그 헤드로 살살, 여기가 지금 유속이 있어요. 살살 흘리면서 십분의 일로 어제처럼 바닥권을 먼저 좀 공략을 하면서 반응 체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뭔가 좀 나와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기대적인 기대를 좀, 어, 하고 있는데 일단 뭐가 나와줄진 모르겠지만 어제와 달라진 점, 어, 제가 개코는 아니지만 오늘은 물고기의 비린내들이 상당히, 음, 고기 비린내가 상당히 지금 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입질 한번 들어왔어요. 앞에서 뭐가 텅 때렸는데 아, 네, 일단 십분의 일로 하고 있고요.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 좀 지금 물가에 고기 비린내가 상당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요런 냄새가 날 때, 아, 몰라요. 아무튼 이건 뭐 자기만의 어떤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아, 해가 뜨네요 또. 오늘 뭐라도 내어줄래나 봐요. 네, 또 이렇게 오자마자 항상 낚시를 시작하면 원래 바람이 터졌었고 항상 악재였는데 오늘은 바람도 아까 불다가 지금 제가 여기 오니까 멈추고 해까지 떠주면서 뭔가 좋은, 네, 좋은 사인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아무튼 이제 말 그만하고, 네, 너무 말이 자꾸 길어지니까 네, 낚시에 집중을 하면서 입질 붕어인가 보다. 방금 입질은 붕어 입질이었어요. 입질, 입질. 어, 어, 반응을 하긴 하네요. 방금도 좀 강하게, 이번에는 툭이 아니라 톡도 아니고 툭도 아니고 터덩거렸는데 뭐였지? 아, 입질, 입질. 어, 빠졌다. 어, 빠졌다. 아, 빠졌어. 아, 배스였나 보다. 지금 저기 던져서 폴링 딱 되자마자 텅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챔질을 했는데 걸렸는데 챔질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바로 챔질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저 폴링 되자마자 덮친 녀석이 뭐였을까요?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육식어종이었어요. 뭐 붕어나 잉어가 폴링 되자마자 바로 저렇게 텅 폴링 바이트가 들어올 확률은 좀 드물다고 생각을 하고, 하, 제가 볼 때는 뭐야 이거 자꾸 뭐 없던 게 생겼어.
제가 볼 때는 좀 배스 아니면 쏘가리 둘 중에 하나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데 배스였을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 근데 물론 이제 쏘가리 쪽도 배제를 할 수가 없고, 물론 그걸 제가 기대하고 나왔기 때문에 아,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지금. 자, 오늘도 뭔가 제게 자꾸 희망을 주네요. 일단 뭐라도 꺼내봐야겠지만 일단은 반응이 있다는 거. 저거를 어떻게 꺼내느냐가 오늘 빨리 패턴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은 조금 완전히 바닥권보다는 살짝 띄운 중층 정도에서 바이트가 좀 자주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은 중하층을 다 번갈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오케이, 왔다. 뭐냐? 자, 캐스팅해서 폴링 되자마자 받아먹었어요. 얘는 배스일 확률이 높습니다. 배스, 그렇지. 아까도 얘였어요, 제가 보니까. 자, 캐스팅해서 딱 착수되자마자 탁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챔질을 했더니 배스가 하나 나오네요. 일단은, 일단은 형태로 봤을 때 아주 깊숙이 잘 삼켰고 위쪽에 정확하게 박혔습니다. 활성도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뭐 입술은 아직 뻘겋지만 어, 활성도를 상당히 띠는 그런 바이트였습니다. 아까 제가 여기서도 왜 캐스팅하자마자 폴링 때 턱 입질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걔가 배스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딱 캐스팅하자마자 바로 턱 때려버렸습니다. 일단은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꽝 면했네요. 저기서 지금 배스로 추정되는 애가 피딩했어요. 어? Feeding feeding feeding. 배스들 붙나 보다. 배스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배스들도 활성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쏘가리 시즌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 자, 오늘 정도면 아, 쏘가리가 나와줘도 고마울 텐데, 아, 못 나올 이유도 없는데, 그죠? 오늘 정도면 쏘가리가 딱 나와줘야 뭔가 딱 어깨 뽕이 딱 딱 딱 딱 쫙 들어가는데 진짜. 야, 저 지금 저 하류 쪽에서도 잉어나 가물치로 추정되는 라이징들이 계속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좀 이따가 오늘 동면터 간다 그랬잖아요. 이따 wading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오늘 주구장창 여기서 카메라를 다 켜버리면 이따 동면터 가서 영상을 못 찍어요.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좀 여기는 어, 카메라를 꺼놓고 고기가 걸렸을 때만 카메라를 켜서 히트 장면만 보여드리고, 이따가 또 제 동면터를 위해서 일단 배터리하고 메모리를 조금 보존시켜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카메라 끄고 있겠습니다. 네, 히트! 뭐 하나 왔어요. 와, 힘쓰는 것 봐봐. 배스인가? 뭐지? 가물치인가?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두방정 떨지? 뭐지 이거? 자, 폴링 되는 거를 정확하게 받아 먹고 앞으로 쫙 왔는데 배스는 아닌 것 같아요. 가물치 아니면 뭐냐 이거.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 폴링 될 때 뭐가 톡 걸리길래 챔질을 했는데 입질이 아니고 꼬리로 친 건가 봐요. 자, 붕어, 아, 잉어. 야, 얘는 색깔이 엄청 노랗네요. 야, 자, 우와, 얘는 황금색이다, 황금색. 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야, 어우. 네. 아, 이거 뜰채가 이거, 어, 원 빠졌다. 네. 얘는 잉어가 색깔이 완전 누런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얘 사진 하나 찍고, 와, 진짜 깨끗하다. 얘 황금잉어인데, 황금잉어? 와, 색깔 봐봐. 어, 빠졌어. 뜰채에서 빠졌어. 와. 네, 보내주겠습니다. 자, 잉어 가라. 어우, 황금잉어. 와, 보내줬습니다. 아, 네, 뭐 하나 왔습니다. 붕어인 것 같은데? 아니, 배스다, 배스. 와, 배스 입질도 엄청나게 간사해요. 계속 아까서부터 요 앞에서 입질이 들어오길래 일부러 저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유속에 의해서 돌아요. 빠졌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쪽으로 던져서 천천히 라인 텐션만 잡아주면서 이렇게 흘리면서 이제 라인이 나가 있는 만큼 이제 더 이상 제가 베일을 열지 않는 이상은 돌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쪽 벽으로 붙을 때쯤 천천히 끌어줬더니 뭔가 붕어처럼 그냥 툭 하고 물길래 챔질을 했더니 붕어인 줄 알았는데 배스가 나오네요. 일단은 자, 이제 슬슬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내에게 연락이 왔는데 집에 어, 애들 오기 전에 들어왔다 그래서 저는 원래 예정대로 네, 이제 동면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요. 몇 시간 동안 계속 같은 자리에 가만히 서 있었더니 추워서 지금 몸이 좀 굳었는데 일단은 좀 몸 좀 차에서 녹이고 좀 wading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wading에서 들어왔습니다. wading에서 들어왔는데 일단 탁도는 조금 여기도 위쪽보다는 탁도는 여기가 훨씬 더 좀 흐리고, 어, 부유물도 더 많고 일단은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조금 기대를 하는데 이곳이 오히려 또 위쪽보다 활성도가 아예 없을 때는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일단은 뭐 그래도 해질녘 그리고 딱 해지는 시점 그때 돼봐야 여기는 좀 알 것 같아서 일단 좀 제가 얼마나 버틸지, 일단 wading 자체가 지금 아직까지는 춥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네 시 반입니다. 앞으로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버틸 수 있는 데까지 버티면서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낚시를 하는데 이곳은 지금 바닥을, 어, 좀만 긁으면, 어, 청태가, 청태가 지금 계속 갑자기 나오네요. 네, 청태가 지금 뭐 거의 일 타 일 피 수준으로 청태가 계속 바닥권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태가 많이 보이고 유속도 조금 평소보다 빠른 상황이고 일단은 아직까지는 입질이 따로 없습니다. 네, 여기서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일 타 일 피로 청태가 너무너무 여기가 심해요. 지금 청태가 너무 심해갖고 일단 청태도 심한데다가 청태 때문에 바닥을 긁을 수도 좀, 어, 없는 건 아니지만 힘들고 더군다나 액션이 계속 깨져요. 이 청태 때문에 또 청태를 띄기 위해서 회수하려고 그러면 그만큼 시간 낭비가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제가 이제 집사람과 약속한 시간이 일곱 시까지이기 때문에 지금 다섯 시 이십구 분입니다. 여기서 딴 데로 넘어가기에는 시간 소모가 너무 많이 되고 일단 저 건너편, 어, 건너편으로 그냥, 네, 넘어가서 저기는 청태가 더 없더라고요. 그래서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오늘 좀 야간 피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은 청태가 좀 많이 심하네요. 일단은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 왔어요. 뭐냐? 설마 설마 뭐냐? 어, 이거 좀 쏘가리 같은데? 설마. 에이, 설마. 자, 뭐냐? 쏘가리다! 쏘가리! <laughs> Yes! 제가 저기서 톡하는 입질을 한번 받았어요. 톡하는 입질을 받아서 설마 쏘가리일까 했는데 같은 자리에 반복 공략을 했더니 쏘가리가 그것도 위에 정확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와, 여기 위에 보이시죠? 위에 정확하게 먹고 나왔어요.
와, 저희 톡하는 입질이 지금 들어와요. 얘 말고 좀 더 얘보다 사이즈 좋은 애가 있는데 한번 빠졌어요. 근데 바늘에 걸리진 않았기 때문에 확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얘는 톡하는 입질은 따로 없었고 그냥 폴링 될 때 뭐가 축 물, 무는 느낌, 그냥 끈적한 느낌이길래 챔질했더니 이렇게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야, 이월에, 이월에 만나는 이 호 쏘가리입니다. 제가 일월 달에 진작 이십 년 일 호 쏘가리는 벌써 일월 달에 만났고, 이월 달에 만나는 이 호 쏘가리, 그리고 지금 완전히 해가 지지 않았다는 거, 네, 어떻게 보면 주간 타임이죠. 아직 만났습니다, 여러분. Yes! 빨리빨리빨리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 호 쏘가리 보내주겠습니다. 자, 아, 가라. <laughs> 아우, 좋다. 오늘, 아, 오늘, 야, 여러분, 이제 어떻게 보면 시즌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시즌 시작한 거예요. 완전히 깜깜해지지 않았는데 쏘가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이었나요? 어제 영상에 조만간 쏘가리도 곧 인사시켜 드리겠습니다라는 멘트를 아마 자막으로 해서 한 적이, 한 게 있어요. 바로 다음날 쏘가리 여러분께 일반적인, 네, 특수한 어떤 하수종말 처리장이나 특수한 필드가 아닌 일반적이고 전형적인 동면터에서 쏘가리 얼굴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올해는 벌써 시즌이 이제 시작됐다고 해도 더 이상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제 예상대로 한 달 이상 일찍 지금 시즌, 시즌이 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제 증명해 드렸고 슬슬 기지개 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부지런히 남은 시간 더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칠 분입니다. 어, 아내와 원래는 일곱 시까지만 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일곱 시 십칠 분인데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입질은, 어, 몇 번 더 들어왔어요. 입질은 한 두 번 정도 더 들어왔었고, 한 번은 또 쏘가리 일단 꺼내진 못해서 쏘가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무언가 바이트를 받고, 네, 잠시만요. 바이트를 받고 히트까지 했는데 카메라를 켜려는 순간 이 돌에 박혀갖고선 거기서 한참 씨름하다가 결국 라인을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 상황이 한번 있었는데, 일단 오늘 날도 좋고 시간을 좀 더 들여서 계속 좀 자리를 지키면 어, 제가 조심스럽게 확신하는데 마리수는 충분히 만날 수 있지 않는, 어, 그러니까 마리수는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이지 않나 싶어요, 오늘. 어, 일단 초저녁 해, 완전히 껌껌해지기 전에 네, 한 마리 만났고, 더불어서 계속 시간을 지키면 더 이렇게 좀 사이즈도 되는 애들도 움직일 거고, 분명 오늘 좀 마리수가 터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 아쉬움이 지금 많이 크게 드는데, 일단 약속은 약속이고 또 이렇게 약속을 잘 지켜야 또 <laughs> 낚시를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아쉬운 마음 뒤로 하고 철수하겠고요. 그래도 쏘가리 오늘 또 이렇게 만난 거에 너무 감사하고 의미를 두면서 일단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저는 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